누가 줬어?
응? 아들하고 엄마 아빠가 줬지 뭘.
먹음직스러운 자두가 열리는 곳은 공주시 신풍면. 이곳엔 4년 전 귀농해 농사를 짓는 동군 씨가 있는데요. 가축이면 가축, 농사면 농사, 못하는 게 없는 평소리 마을의 팔방미인. 열혈 농부로 거듭난 동군 씨는 농부의 자존심도 굽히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뻐요 이게.
아들 보고 잘했다고 해. 내가 잘 키웠잖아.
잘 키운 거보다 이거는
충청도라서 칭찬이 없어.
고향 마을로 돌아온 동군 씨의 귀농 생활 함께 하시죠. 충청남도의 동부 중앙에 위치하고 있는 공주시. 계룡산 청정한 공기와 맑은 물, 토양 등 농사를 짓기 좋은 청정지역인데요. 귀농을 희망하는 청년들의 문의도 많아 각 지자체에서 다양한 귀농 농업 교육을 하는 공주. 여기서 나고 자란 동군 씨는 2019년 이곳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내려가자고. 내려와요.
평생 농사를 짓던 아버지와 어머니 뒤를 이어 농사를 짓기 위해서였죠.
아유, 그래도 엄마 아빠랑 같이 하니까 빨리 하고 좋네.
금방 해?
안 하면 어떤 놈이 해줄 놈 있나? 참, 해줄 놈 없으니까 나 할 일은 내가 해야 돼. 방법 없어.
네? <laughs> 잔소리 많이 하지? <laughs>
새가 먼저 먹는 게 사람보다.
어이구, 이게 맛있어. 이 나무가 맛있어.
이게?
새가 먼저 먹는 게 사람보다 언제고.
저 위에 거 새 먹게 더. 먹지 말라. 먹으래.
새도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 먹으라고 해.
그래도 어떤 거 내버려 둬야지 다른 거 안.
부모님께서 6년 전 심어둔 자두나무. 동군 씨의 귀농 생활은 자두나무와 함께 시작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더 애착을 가지고 자두농사를 지어왔는데요.
이거 맛있네. 그렇게 비 왔어도 그냥 맛 괜찮대.
이거 맛있어.
원래 이거 되게 맛있던 자두요. 참. 기가 막혀. 참 누구 맞춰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게 맛있다고 했었는데.
아빠 그래도 작년 대비해가지고 당도랑 어느 정도 맞추지 않았을까?
보다 올해가 작년에
우리가?
그래도 우리는 작년 기대되면 괜찮은겨. 우리가 암만 잘해도 하늘이 어느 정도 맞춰줘야, 안 맞춰주면 못해.
한 번 수확하면 60에서 100kg. 자두는 다른 과수에 비해 수세가 좋아 초기부터 잘 자라는 편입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이상기후 때문에 한 해도 흑자가 난 적이 없다는데요. 그래서 철 마지막 수확도 귀하기만 합니다.
엄마 자두 아줌마네 집에 갖다 드리자. 엄마가 바로 올라가 있어요. 나 천천히 올라갈게요.
갓 수확한 자두를 가지고 향한 곳. 동네 어르신들이 자주 들르는 사랑방입니다. 농번기 바쁜 철에는 동군 씨네 밭에서 소일거리를 해주시기도 하는 고마운 분들인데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곳에 온 이유는 뭘까요?
자두 좀 드세요.
이거 다 먹으라도 못 먹겠어.
아니, 조금만
와, 자두 다 나왔어.
마지막 자두.
여기다 거실이다. 다 쓰지 마. 닦아놓으면 맛없어.
네.
마지막 수확한 자두 중 일부를 가져온 동군 씨. 마을 어르신들을 위해 자주 간식거리 가져다 드린다는데요.
아유. 올해 마지막 자두.
마지막 자두야?
네, 자두 좀 드세요.
야, 맛있겠다.
자두 좀 드세요.
어떤 건 맛있고,
되게 맛있는 나무 너무 날이 뜨거워서니.
어떤 건 맛없고.
괜찮네.
그래도.
아니, 동시에 뭐 보여나오고.
날카로운 품평을 해주신다는 어르신들.
아저씨 잘 드시는 거 보니까 맛있네. <laughs>
그 말이 없더라. 거기다 뭐
우리 조카 좀 다 잘 졌다. 맛있다.
감사합니다.
뭐 지나가다가도 어디 갔다 밭에 갔다 와 보면 벗기서도 밥을 열어놓고 밥 먹고 앉아서 아줌마 배고파.
아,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아니, 그러니까 이쁘지. 앞으로도 더 열심히 잘해. 화이팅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은 동군 씨에게 부모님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곳 공주에서 농사를 지었던 동군 씨의 가족. 동군 씨도 부모님을 도우며 학창 시절을 보냈습니다. 졸업 후엔 9년 동안 직장 생활도 했는데요. 다람쥐 쳇바퀴 돌듯 흘러가는 일상에 회의감을 느낀 동군 씨.
퇴직 후 제주도로 가서 2년간 인테리어를 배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군 씨의 마지막 선택은 다시 공주. 아버지 어머니 밑에서 농사를 배우기로 결심하고 귀농을 했죠. 부모님께 농사를 배우면서도 귀농 귀촌센터에서 공부를 하고 농사 선배들을 찾아다니며 성공 실패 사례를 조사했던 동군 씨. 꾸준히 노력하며 4년차 농부가 되었는데요. 귀농 후 초반에 진행했던 건 제주에서 배운 인테리어 기술로 선별 창고를 짓는 일이었습니다. 과수원에서만큼이나 긴 시간을 보내야 하는 선별 창고. 동군 씨 덕분에 보다 편한 시설이 완성됐죠.
이거 어디다 팔 거야?
이거? 차 끌고 가서 길거리에서 판매해야지.
저는 좀 아쉬워요.
많이 아쉬워?
너는 안 서운하냐?
서운할 시간이 없어. 이제 바로 복숭아 준비해야지. 복숭아 하다가 밤도 준비해야지. 정신이 없지 뭘. 서운한 거보다.
동군 씨가 바꾼 건 또 있습니다. 부모님은 농작물의 80%를 경매장에 보내곤 했는데요. 동군 씨는 귀농 후 경매량을 꾸준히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직거래를 늘리고 싶어 판매장도 만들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너 내 거 담아놨어?
이제 담으셔야지. 아니, 제일 맛있는 거.
찾아오는 고객이 많습니다.
이게 먹고 싶어서 또 왔다는 거 아니야.
구매해주는 고마운 고객들을 위해선 서비스도 아낌없는데요.
이게 더 맛있어.
아우 너무 고마워. 아우 나 고운 게 만났어. 정말 한 개 만났어.
네, 내일 연락 줘요.
네, 오늘 금요일에 올게.
금요일 날.
찾아와주는 손님은 기쁘게 맞이하고 손님이 없으면 찾아 나섰다는 동군 씨. 플리마켓 장터에 나가기도 하고 유원지에 가서 판매를 하기도 했다는데요.
많이 팔고 와. 잘 팔고 돈 많이 벌어 갖고 와.
네.
날씨와 상황에 맞게 판매할 곳을 찾는다는 동군 씨. 오늘은 유동인구가 많은 시내로 향했습니다.
비수기인 겨울엔 군밤, 군고구마 등을 가지고 나와 팔기도 했었다는데요. 농장에서 시내까지 30분이나 걸리지만 이곳에서의 동군 씨의 과일은 인기가 좋습니다.
자두는 얼마씩? 아, 그때 저기 뭐 과일 장사 봤다는 애기 아빠 아니야?
제가 작년에, 예.
작년에? 그때 맛있었어.
작년 8월 15일 넘어서 제가 요 앞에서 장사 작년에 했었거든요.
근데 맛있어. 그래?
저 맛없으면 판매를 안 해요. <laughs> 네, 하나 드시고. 그냥 드셔도 돼. 드셔도 돼.
아니요, 맛있어. 작년에 사 먹었어. 근데 맛있네.
이게 자두는 마지막이에요. 올해. 저 장사꾼이 아니고 농부잖아요.
바로.
맛있는 걸로 드시는 게 낫죠.
이게 잘 안 되네, 나는. 적응 안 돼서 그런가. 데이터나 안 돼.
데이터요? 제가 농사진 거고, 제가 이게 당도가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더 드리는 거거든요.
아, 예.
제가 다 맛보고 판매할 순 없어서 그래서 1kg보다는 300g 더 넣어드려요. 지금도 이제 좀 더 드릴 테니까. 네, 감사합니다. 뭐 신기하다 벌써 이렇게 됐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저 때문에 그냥 지나가시다가.
경매장에 보내는 것보다 품은 더 들지만 고객들의 반응을 바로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제일 맛있는 거야.
나 자두 먹어본 적 있어.
애기 이름이 뭐예요? 희정이요? 희정아, 맛있어? 엄지척 한번.
자두 먹어?
과일의 인기는 하루가 다르게 높아가는데요.
일단 이거 하나 받아주시고.
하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벌써 마무리하는 걸까요?
아유, 잘 팔렸는데 가야죠. <laughs>
꾸준히 할 수 있는 농사, 지치지 않는 농사꾼이 되고 싶다는 동군 씨. 일할 땐 제대로 하고 쉴 땐 쉬는 게 동군 씨의 철칙인데요. 쉼없는 일정을 마치고 향한 곳은 어딜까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늘 마시던 걸로.
맛있던 걸로. 알겠습니다. 진하게 드릴까요? 연하게 드릴까요?
연하게.
연하게.
커피를 좋아하는 동군 씨가 자주 오면서 친해진 카페 형님.
무지하게 시원한데요? 바람이 이렇게 딱 떨어지네.
어? 일부러 말 안 해준 건데?
저 VIP 손님이잖아요.
아이, 그럼요. 그러니까 말 안 해드렸죠.
소담한 주택을 개조해서 카페 운영을 시작한 지인. 2년 전 귀촌을 했습니다.
자, 커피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신의 일을 사랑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많은 두 사람은 다양한 마을 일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형님, 저희 동네에 들어오시니까 어때요? 마을이 어떤 점이?
좋아요. 마을이 푸근하다 그래야 될까? 품어주는 느낌? 우리 마을을 보면은 저 산에서 내려보면 이런 느낌이잖아.
네.
그러니까는 내가 조금 그 안에 품 안에 있다? 나는 왼쪽 날개 밑에 있는 거지. 그런 것처럼 조금 품어주는 그런 느낌? 따뜻한 느낌? 무엇보다 우리 신군 씨가 있어서 더 좋죠. 젊은 친구가 있으니.
전 형님 때문에 더 좋죠.
아, 내가 더 좋은데?
커피 마시러 다른 데 안 가고 바로 동네에서 마시고 바쁠 때 형님 배달해주고.
동군 씨와 비슷한 뜻을 가진 젊은이들이 많아서 귀농 생활에 더 만족하고 있습니다.
면사무소 갔다 올라가. 갔다 왔다.
오후에 들린 곳은 작은아버지와 함께 운영하는 표고버섯 농장입니다. 오랜 기간 투석을 하며 직장 생활을 하던 작은아버지는 건강 때문에 3년 전 귀농을 했는데요. 귀농 후 농사가 어렵지 않고 고소득을 올릴 수 있어 초보 농업인들에게 각광받고 있는 표고버섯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이게 버섯이 이쁘게 나오려면 이것처럼 반듯하게 자라야 되는데 밑에 거는 이렇게 휘어서 자란단 말이야. 그래서 밑에 거는 그치, 이것처럼 따서 없애줘야 버섯이 이쁘게 자라고 그런다는 거지.
이것처럼?
그래서 여기 윗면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어깨선 정도까지는 버섯을 솎아주는 게 한번 해봐.
네.
그러니까
농사는 동군 씨가 선배지만 버섯에 대해서만큼은 작은아버지가 한 수 위. 한 번 배지를 들여오면 5번 정도 수확을 하곤 하는데 바쁜 동군 씨 대신 많은 일을 한다는데요.
사실 이렇게 크면 아까워서 원래 작을 때 빨리빨리 솎았어야 되는데
<laughs>
회전이 빨라서 수익 창출도 좋은 표고버섯 농사. 건강을 챙겨야 하는 작은아버지가 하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삼촌, 귀농하니까 어때?
이게 회사 다닐 때는 뭐 그냥 내가 맡은 그 일만 딱 하나만 하면 되는데 이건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계속 신경을 쓰고 있어야 되니까
삼촌이 여기서 일하는 게 부럽지. <laughs> 나는 밖에서 과일 따고 풀 깎고 뭐하고 하면은 땀에 쩔어서 <laughs> 있는데.
이 자연 속에 살 수 있다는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아침 6시에 나와 저녁 8시까지 계속된 일과
밥 먹으러 가자.
농장과 시설의 마무리 작업을 마치고 나서야 진짜 퇴근이라는데요. 3분도 안 걸리는 퇴근길. 결혼을 앞둔 동군 씨는 요즘 농장 바로 옆에 있는 부모님 댁에서 지내는데요.
배고파요.
하는 일이 고되고 힘드니 매일 저녁 준비되는 진수성찬.
잘 먹겠습니다.
한시든지 갔네. 한시든지 옮겨니 갔네.
동군 씨가 귀농을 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선 부러워했습니다.
고기.
걱정을 한 건 부모님뿐이었죠.
또 유명한 아이고 이거 뭐 껍데기가 아 땀을 너무 흘려가지고 아이고 밤나무 산데 풀 깎여야 돼. 그것 때문에 큰 문제다. 내가 깎아주고 싶어도
아니, 밤사는 내가 하는 거니까 아빠는 그거 많이 하지 마요.
허리 아프고 다리가 아파가지고
아니야.
진호에 이제 한 좀 4년째 되나?
19, 20, 21, 22. 한 거는 5년 차고 이제 등록되고 뭐 하면서 한 게 4년 차지.
내가 충분히 배웠어 하지 말고 언제나 배우는 자세로 해가지고 농사를 지어야지. 밥이 없다 나태해지면 사용경이면 잡지를 못해. 언제고.
엄마 아빠도 많이 고생하시고 하는데 조금만 더 도와주시고 내가 더 열심히 뛰고 열심히 더 노력할게요. 좀 격려 좀 해주세요.
평생 농사를 지어온 부모님의 인정을 받는 농부가 되는 게 동군 씨의 꿈입니다.
아빠!
동군 씨와 일거수일투족을 함께하는 아버지. 40마리 소가 있는 축사일도 늘 함께하려고 하십니다. 아직 가르쳐 주실 게 더 많다 여기시는데요.
아빠 손은 왜 키웠어?
왜 키워? 돈 벌려고 키웠지. 시골에서 저 거름 받고 소미가 돈 벌고 지금이 그렇지. 얼마 전만 해도 소미기는 좋았어. 아침 요새 5시 반 일어나서 6시까지 밥 줘야 돼. 소 밥 주면서도 소를 이거 순찰해서 잘 봐가지고 송아지가 뭐 설사를 한다든지 큰 소가 잘 안 먹는다든지 이걸 봐가면서니 이거 먹이는 거요.
아빠 있잖아, 소.
농사 짓고 소를 키우면서 동군 씨네 삼남매를 키운 아버지. 소에 대한 애착이 남다릅니다. 아버지의 노력 덕분에 동군 씨의 형과 누나도 도시에서 각자의 일을 하고 있죠.
잘 먹네.
동군 씨는 농사를 지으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더 이해하게 됐다는데요.
오늘 뭐 할 거냐?
오늘 지금 자두반 마지막 해가지고 한번 딸라 그러지?
1시간에 2시간, 한 2시간 늦췄다고 내 생각에는 밤나무산 시원해서 풀 깎는 게 좋을 것 같다.
알았어.
900제곱미터 자두 농사를 짓는 것은 물론 6,900제곱미터의 복숭아 농사와 29,000제곱미터의 밤 농사를 짓는 동군 씨 가족. 자두 일 외에도 할 게 많습니다. 차로 20분 거리에 있는 밤나무밭 관리를 해야 하죠. 이 시기엔 밤나무밭 제초가 중요합니다. 밤이 익어 떨어지면 수확을 해야 하는데 이때 떨어진 밤을 식별하려면 풀이 없어야 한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야치질 하냐?
예.
야, 야치질 어떻게 할까? 저쪽 출력을 때려야지.
훈련은 나중에 해야죠.
아, 이거 뭐 어떻게 다 깎어?
이제 시작이에요, 저는.
하는 농사일이 많아서 헷갈리고 깜빡하는 것도 많지만 그런 부분은 아버지가 뒤에서 조언을 해주시곤 한다는데요.
아, 이제 밤 주술라면 빨리 풀 자르고 언제 다 하나.
언뜻 보면 쉬워 보이지만 자칫하면 나무를 상하게 할 수도 있고 돌이 튀면 다칠 수도 있어 예의주시해야 합니다. 뜨거운 햇빛에 무거운 무게에 예초를 하다 보면 온몸이 흥건해지곤 하는데요.
끝났어요?
일단 조금 쉬었다가 해야죠. 이걸 혼자 일을 해야 되니.
햇볕이 절정을 더해가지만 일을 미룰 수 없습니다. 계획대로 움직여야 차질이 생기지 않는데. 그런데
아, 왜 안 되냐.
예초기도 더위를 먹은 모양.
에휴, 아휴, 아빠한테 혼나겠다.
동군 씨 혼자서 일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